자, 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신사, 신사치킨이라는 데서 후, 후라이드 치킨, 어, 크리스피 후라이드 치킨이랑 후라이드 치킨을 시키면 여기 황도하고 지금 팥빙수는 냉동실에 넣어놨거든요. 나초, 그 다음에 어묵, 그 다음에 요거 야채까지 요렇게 옵니다. 그리고 라면은 뉴 안성탕면이라 그래서 면발이 쫄깃해졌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밥 시켰습니다. 이렇게 밥 시킨 게 아니고 밥을 퍼왔습니다. 여러분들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라면이 퍼지니까 또 라면은 또 총각김치죠. 총각김치. 라면은 총각김치를 딱! 총각김치를 딱 해가지고, 응? 총각김치랑 딱 해서, 자, 계란은 풀었습니다. 여기 안에. 음, 역시 안성탕면 맛있어. 음, 안성탕면 진짜 맛있다. 신사치킨이란 데입니다. 신사치킨은 강남구 신사동에만 지금 현재 있는 건데, 이번엔 그냥 깍두기. 와, 맛있다. 여기다 치킨을, 치킨을 먹어볼까? 치킨이랑 라면이랑 의외로 잘 어울리거든요. 이렇게 건져가지고, 자, 치킨, 치킨 한번 드시고, 음, 의외로 잘 어울립니다. 음. 아니요, 라면을 일부러 불려, 이거 안성탕면은 약간 불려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다른 라면은 쫄깃쫄깃하게 먹는데, 음? 안성탕면은 불려서 먹습니다.
<laughs> 치라가 생각보다 맛있어. 라면 면발이요? 근데 퍼져가지고 <laughs> 똑같아. 근데 맛이, 스프 맛이 조금 깊어진 것 같기는 해요. 스프 맛이 저번에 좀 가벼웠는데 예전에는 조금 깊어진 것 같긴 해요. 설마 새로 나왔는데 뭔가 좀 발전해서 나왔겠죠. 어? 면만 발전해서 나왔겠습니까? 음. 끝나고 난 다음에 팥빙, 팥빙수랑 황도랑 먹, 먹으려고요. 아니, 라면 전문가는 아니고 자취를 오래 하다 보니까 라면을 많이 먹죠. 음. 음, 모자는 그 머리에 붙은 겁니다. <laughs> 음. 아, 치킨 젓가락으로 먹을 수 있는데 왜? 그지? 응? 손으로 뜯어 먹으래. 우리 뿌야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제이 뿌야님 어서 오시고요. 와, 총각김치랑 먹으니까 짱이다. 음. 아, 대한민국님도 우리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뿌뿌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뜨거워. 다리를 먹을까? 다리를 하나 먹어야 되겠다. 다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와. 음. 신사치킨도 맛있네요. 근데 크리스피는 비슷한 것 같아. 음. 난 치킨이 뭐 크다 그래가지고 맛있는 건 아닙니다. 커서 맛있는 것도 있는데.
먹방 다음에는 후식 먹고 그 다음에 소통합니다. 음. 아, 어머니가 총각김치 보내주셨는데, 어, 너무 맛있다. 립싱크합니다. 립싱크. 어? <laughs> 립싱크합니다. <laughs> 일배분 계시면, 어, 우리 춘봉수님 어서 오시고요. 누나, 골드 누나, 누나 그 매니저 잠깐 드릴 테니까요. 우리 일배분 계시면 일배 좀 강퇴 좀 시켜주세요. 네, 누나 감사합니다. 전 일배를 좀, 예. 아까 전에 그 두꺼비님, 저분 같은 분, 예? 강퇴시켜주세요. 일배분들은 일배, 일배 용어들이 있어요. 응? 자기들이 매일 쓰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아, 생선된 닉네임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못 볼 수도 있죠. 네, 추석 때 포항 갑니다. 네. 자기가 신사치킨 거, 신사치킨. 신사치킨이랑 검색해보세요. 그 블로그나 이런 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 우리 각스님 어서 오시고. 음, 뽀미 맞아요. 음, 치라, 치라, 치라. 치라, 치라. 잠시만. 제 차 타고 갑니다. 포카리 업자님. 음료수 좀 가져올게요. 여기는 음료수를 안 주네. 음료수를 내 걸. 내가 먹어야 돼. 아, 콜라, 콜라 빠지면 맛없거든요. 콜라를, 콜라는 먹어야 돼.
음, 음, 마게다님 그 모바일로도 풍선 쏠 수 있습니다. 음, 진짜 돼지같이 처먹네. 예. 나 진짜 돼지를 처, 돼지도 처먹는 걸 못 봐서 그러네. 응? 그럼 그, 그럼 나 깨끗하게 처먹는 건데. <laughs> 저분은 돼지 처먹는 거 못 봤나 봐요. 음. 그건 아니에요. 이것도 제 돈으로 산 겁니다. 뭐 가끔가다 팬분들이 뭐 간식이나 이런 거는 보내주시긴 하시는데 대부분 제 돈 주고 거의 삽니다. 그리고 이거 라면 이거 얼마 한다고 그래. 어? 라면 세 봉지 얼마 한다고. 그런 걸 또. 응? 미은이 시네님 반갑습니다. <laughs> 음, 아, 아이폰은 후원하기, 아이폰이구나. 음, 아이폰은 네이버로 들어가셔가지고, 들어가셔가지고, 아프리카TV 들어가시면 됩니다. <laughs> 와, 맛있다. 이걸로 가질까?
어, 라면 대박이죠. 어, 요 계란이다. 요 계란이다. 요 계란은 마지막에 먹어야지. 와, 짱이다. 진짜 맛있다, 근데. 뉴한, 아, 루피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네, 뉴안성탕면 맛있어요. 맛있자요. 국물이랑 궁합이 예술이죠. 어? 국물, 국물이랑 치킨이랑 해가지고 먹으면 궁합이 어, 상당합니다. 치킨 맛있어요. 아니, 냄비입니다, 냄비. 우리 서현이 짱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기존 안성탕면보다 국물이 좀 진해진 것 같아요. 국물도 좀 진해지고 <clears throat> 면발이 좋아졌다 그러는데, 응? 면발은 잘 모르겠고, 면발은 일부러 좀 뭐라 그러냐, 약간 퍼져서 먹으니까. 아이고, 사다님, 예, 어서 오시고요. 예, 사다 형님 오셨습니까? 사다 형님, 저번에도 팬가입, 팬가입 해주신다더니 팬가입 안 해주십니까? 깨끗, 깨끗하게 먹어야지. 사다 형님, 어? 자꾸 형님, 형님 그러시는데, 형님 또 너무하시네. 응? 아이고, 대한민국님 또 우리 열 개 선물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뿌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사, 신사치킨 신사동에서만 있나봐요. 자, 갑자기 형이래. 어, 사다님. 아, 쟁방탕수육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사 호프치킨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닌 것 같은데? 신사 호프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양념치킨도 있어요. 이건 후라이드. 음, 똑같아, 똑같아. 기본 베이스는 안 버리죠. 응? 안성탕면이 잘 나가는 라면인데 기본 베이스를 아예 바꾸겠습니까? 그러면 어? 안성탕면이라고 하지 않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안성탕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응? 그 베이스는 그대로 지키고 그렇게 가는 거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치킨 이만, 아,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입니다. 음. 헐. 헐. 헐! 헐, 헐. 와. 와. 우리 서현이 짱님, 와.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네. 와, 서현이 짱님께서 우리 천사 개를 우리 우쿠쿠 샤샤샤 뿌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서현이 짱님 먹고 난 다음에 우리 리액션 합시다. 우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서현이 짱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더 맛있게 먹어야지. <laughs> 이제 치킨하고 나초하고 이런 거 먹으면 됩니다. 음, 서현장님 여자분이세요. 굉장히 아름다워. 아, 대한민국님께서 또 우리 팔십 개를 우리 뿌뿌뿌 샤샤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밥 여기 있어요. 밥을 같이 먹어야죠. 음, 치밥 먹어. 이제 치밥. <laughs> 음. 네, 잘 먹습니다. 네. 음, 지금은 노래나 이런 걸 틀 수가 없어요. 어우, 사단님 감사합니다. 자, 흑식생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에 허용된 부금이 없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없습니다. 초등학교님, 메뉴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이 정도 먹, 아, 음. 아, 정신초등학교님 우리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뿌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게 생겼다고? 제가 잘 먹지 못합니다. 나초 하나 먹을까? 음. 나초도 맛있다. 나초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아, 이 맥주 안주인데. 아, 나초 아깝다. 나초는 딱 맥주 안주인데. 음, 반포 아버지님 맞아요. 응? 맨날 고, 메뉴 고민하는 것도 힘들어요. <laughs> 네. 안 되죠. 네. 나초에 밥 올려 먹는 건 안 됩니다.
후식으로 라면 다섯 개. 너는 후식으로 라면 다섯 개 처먹니? 어? 너 아까 전에 녹방에서 어? 지랄하던 놈이네. 어. 쩌럽쩌럽님 어서 오시고. 아니 저분이 아까 전에 녹방에서 쌍욕을 하더라고요. 아, 우리 소연이 짱님께서 일 더하기 렌지 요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닭가슴살 이거 맛있어요. 촉촉하네요. 닭가슴살이 원래 뻑뻑한데. 아, 우리 배고픈 그녀가 우리 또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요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게. 밥순이 누나가, 응? 이틀 동안 술 먹고 또 뻗었나봐. 우리 참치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치킨 다섯 마리 먹었었죠. 한때. 방송에서도 치킨 다섯 마리 먹었었죠. 근데 힘들어. 근데 나이가 있다 보니까 옛날 위 같았으면 먹었어요. 근데 지금 못 먹겠어. 맞아요. 튀긴 음식이나 이런 거 질립니다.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먹어도 배불러. 고기는 많이 먹겠더라 근데. 응? 그리고 오랜 시간 먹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싫어하더라고. 여, 여자분들 그 먹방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이렇게 놔두면 한 시간씩 먹거든요. 근데 난 한 시간 먹으면, 한 시간 동안 먹으면 욕 바가지로 합니다. 라면이요? 누나, 라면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음, 치킨 한 시간은 먹더라. 한 시간. 치킨 두 마리 시켜놓고 한 시간 먹으니까. 자, 먹방은 여기까지. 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먹방 감사합니다.